네, 안녕하세요. 테로입니다. 자, 오늘의 컨텐츠는 태둥이들 드디어 상점에 울트라 트로피 상자가 떴습니다. 저만 한번 울트라 트로피 상자 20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울트라 트로피 상자에서 뭐가 나올지. 이거 제가 전설 스타드롭으로 제가 재물을 바쳤거든요. 울트라 트로피 상자 솔직히 죽기 전에 이거 한번 까보고 죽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와! 이거 보석 3개, 나무나이트 29개? 우와! 야, 미쳤다, 이거. 오, 17부터 반짝반짝! 오! 야, 스킨 나왔어! 야, 이게 끝이야? 아, 뭐야, 스킨 왜. 아, 핀! 야, 오티스 스킨 나왔습니다. 오. 오, 시작이 좋은데요? 태둥이들. 근데 저는 계정이 많으니까 괜찮습니다.
I'm not sure. Just vertically efficient.
태둥이 일단 썸네일 각 좀 잡을게요. 아직 한번 캡처 돼야 되는데. 아, 잘못 갔다. 오케이, 가자고요. 과연 좋은 게 나올지. 이렇게 떴다. 어, 뭐야. 아, 수호자리코. 아, 까비. 보석 꽤 많이 줬네. 나이스. 자, 다음 계정 쭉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썸네일 각부터 먼저 뽑아야 되는데. 디등들 잠시만요. 이 캡처가 진짜 완료되었. 아, 모르겠다. 그냥 까자. 어, 됐다. 나이스. 썸네일 각 됐고요. 자, 본 계정 한번 까볼게요, 태둥이들. 21개. 아, 왜 다 21개야.
대릴 스킨. 컵케이크 대릴. 야, 울트라 트로피 상자에서 전설 스킨도 나오는데. 잠깐만. 하이퍼차지 스킨. 아, 이거 진짜. 제가 다음 계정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이날만을 기다려왔습니다. 진짜 대등이들. Let's go! 울트라 트로피 상자 까보기. 지금 4개째인가요? 오, 24. 오! 와! 신화 스킨 뽑았다! 엘 쿼터백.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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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울트라 딜러 제키! 아, 태등이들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요. 이거 엘 쿼터백 이거 겁나 비싼 스킨이거든요? 게다가 4000 bling까지? 이거 엘 쿼터백 제가 한번 나중에 리뷰 한번 컨텐츠 올려보겠습니다.
Buenas noches.
엘 루도 잘 가시고요. 이제는 엘 쿼터백의 시대. 야, 개멋있다 이거. 헤드락거는. 아, 태둥이들 다음 계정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이 좋아. 자, 태둥이들 까볼게요.
Let me see your war face.
친추가 와있네. 거절하시고요. 아, 제용 안 사요. 울트라 트로피 상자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운 좋으면 33까지 나올 수 있어요. 아, 21개. 오! 뭐야, 뭐야, 뭐야. 검표형 콜레트. 뭐야, 여기 패스! 근데 까먹을 수 있으니까 혹시 모르니까 콜레트 그거 해놔야겠다. 잠깐만, 나 콜레트가 없는데? 여기 있다.
Don't run away!
크레이지 콜레트 안녕히 가시고요.
Oh, one for the collection. I see you!
좋았어. 다음 계정 가보도록 할게요. 아, 나중에 이 계정은 제가 모르고 깠어요. 마이 계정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너무 신나가지고 이게 말이 좀 꼬이네.
I bring you the gift of darkness.
가보자구. 마이 계정 울트라 트로피 박스! 뿅! 오, 첫 뜨부터 보석.
뭐야, 나 왜 아무것도 안 나와? 뭐야? 오, 엘 로사도? 엘 드래곤 베도도소. 야, 근데 여기는 별로 그렇게 큰 이득을 본 것 같진 않네. 야, 전설 스킨은 나오기나 하는 거냐, 이거? 내가 무슨 스킨 뽑았지? 아, 갑자기 기억을 잃어버렸어. 테레를 나 뭐 뽑았죠? 나 갑자기 기억 잃어버림.
Buenas noches.
아, 엘프리모 뽑았구나.
Soy el mejor.
좋아요. 다음 계정 가볼게요. 오케이. 아, 계정이 많으니까 확실히 이게 뽑는 뿅맛이 너무 좋아요. Let's go. 제용. 우리 제용 아저씨는 물러가시고요. 울트라 트로피 상자. 야, 23. 오! 뭐야, 뭐야, 뭐야! 기스파이퍼?
I'm sugar and
Nice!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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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뭐야, 이거?
I am guided by the spirit.
호루스보. 야, nice인데? 기스파이퍼? 야, 이 계정에 파이퍼가 있었나? 자, 여기도 한번 마찬가지로 한번 미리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I'm sugar and spice.
오! 하하하하.
I'm sugar and spice.
어, 잠깐만, 잠깐만, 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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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야, 바로 매칭 잡히면 어떡해! 태등이들 미안해. 이거 빨리 끝내고 올게요. 자, 태등이들 전투 끝내줬습니다. 자, 다음 계정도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울트라 트로피 상자. 오! 뭐야?
Don't mess with the bull.
오! 미노타우루스볼 이거 개비싼 건데? 이러면 한 번 더 불 날 가능성이 높아요. Nice!
Don't mess with the
뭐야, 근데 불 스킨이 두 개나 나와? 제 목소리가 안 들리실 수 있으니까 소리 좀 줄일게요. Nice. 야, 근데 한 계정에 불 스킨이 두 개나 나와? 어, nice. 야, 근데 나는 비싼 거 쓰기 때문에 미노타우로스 볼. 이게 좀 더 개간지나죠?
야, 같은 계정에 불스킨이 좋아요. 오케이, 스킨 나온 기념으로 가제 사준다. 좋아요. 다음 가볼게요, 태둥이들. 오케이, 스파이시 계정. 근데 여기는 제가 레벨이 좀 많이 딸리거든요. 그러기 때문에 여기 아마 좋은 거 나올 가능성이 살짝 높습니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울트라 트로피 상자. 근데 여기 brawler는 안 나오나 본데? 내가 운이 없는 건가? 오! 반짝반짝 빛이 납니다. 뭐야 이거? 아, CCTV 포코. 아, 필요 없어. 아, 이 계정은 아쉽게 마무리가 됐네요. 까비. 까비 스파이시 계정. 자, 그러면 스파이시 계정, 카리나 계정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큰 이득을 본 건 없다. 뭔가 전설 스킨. 네, 바나라 프랭크만 좀 나와줬으면 좋겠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링 개 많이 나와. 야, 설마 안 줘? 오! 야, 심장 쫄리게. 호랑나비 파이퍼요? 갑자기요? 네, 호랑나비 파이퍼 감사히 잘 받았습니다. 자, 블링만 오지게 떴어요. 자, 카리나 계정. 자, 카리나 사랑의 계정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도 한번 쭉쭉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한 10개 넘게 깠나? Let's go! 오, 24개 나왔어요. 좋아. 얘들아, 가보자고. Let's go! 뭐야, 이거 바나나 프랭크야, 진짜? 야미! 야, 보석 3개 나이스. 개꿀딱. 나이스. 또 나와? 또 나와? 와, 컴투사 콜렉트! 브롤스타즈 갓게임 인정! 이거 뭐야, 나 보석 100개 나왔었어? 대대님, 저 보석 100개 나왔는데요?
태둥이들 나 보석 100개 나옴. 야, 나 못 봤어 진짜 리얼. 내가 까는 거에 열중하느라 내가 진짜 못 봤어요.
I'm gonna catch you. I see you.
이거랑 또 바나나 프랭크 나왔지. 아, 근데 나 이미 미라 프랭크 샀는데? 얘 생긴 게 좀 징그러우니까 약간 바나나 프랭크로 바꿔야겠다. 바나나 프랭크. 야, 진짜 바나나 프랭크 나왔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진짜 나왔어. 말하는 대로. 자, 에스파 계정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보석 100개 개nice인데? 나이스. 울트라 트로피 상자. 이제 한 15개 정도 깐 것 같은데? 오! 마게모티스! 슈퍼셀 감사합니다! 와, 나 이거 천사대 악마 때 이거 못 얻은 건데, 와! 하이퍼 차지 스킨. 찬양한다, 진짜 슈퍼셀. 와, 미스틱 미플. 나 이거 살려고 했는데 나 진짜 돈이 없었거든요? 야, 그럼 총 정리해보자. 나 마게 모티스랑 일단 미스틱 미플 얻었어요. 와. 나 기분 너무 좋은데? 아, 태생님들 저 지금, 제가 이제 안 보이시겠지만, 제 입가에 미소가 진짜 너무 웃어가지고 약간 입이 찢어질 것 같아요. 와, 미쳤다, 이거. 개간지, 와, 씨. Creature on the night. 이 목소리가 진짜 매력적이야. 자, 아마겟돈 계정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늘 괜찮은데, 진짜? 역대급이다, 역대급. 가보자고. 아마겟돈 계정, 울트라 트로피 상자! 브롤 안 나와도 돼. 으악! 가자! 43! 남은 아이템 개수 43! 태둥이들! 와! 이거 로또 사야 돼, 태둥이들. 이거 진짜 확률이 말도 안 되거든요? 메카콜트! 메카콜트 전설 스킨! 와! 아, 태둥이들 죄송합니다. 지금 제가 약간 목이 쉬어가는데. 와, 신화 스킨! 와! 와, 미쳤다리.
<coughs> 와! 야, 슈퍼셀 진짜 갓게임 인정. 더 이상 안 나와도 돼. 이 정도로 저는 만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태둥이들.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슈퍼셀. 앞으로 현질 더 많이 할게요. 근데 핀 너무 많은데? 나 상하 니타랑 일단 메카콜트. 일단 상하 니타. 상하 니타 어딨지? 스피드광 니타가 저리 가. 야, 씨. 헤헤헤헤. 좋았어, 나이스. 야, 메카콜트. 와, 미쳤네, 이거. 대등이들, 그치, 아직 더 있어요. 계정이 아주 많습니다. 걸스 계정 갑니다. 아, 대등이들, 저 지금 오늘 너무,
I'm only here for the
너무 행복한데요, 저? 자, 울트라 트로피 상자 가보겠습니다. 아, 괜찮습니다. 뭐 한 타임 쉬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죠. 아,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슈퍼레인저 브록 하나 획득해 줬습니다. 근데 내가 여기 브록 스킨이 있었나? 여기 브록 스킨이 없던 걸로 알거든요?
Ooh, you got destroyed.
맞아.
The box goes
잘 됐네.
Time to move to the boom.
오케이, 다음 계정 까보도록 할게요. 뭔가 스펙이 낮은 계정. 자, 테로TV 계정 갑니다. 또 대박 터질 수도 있는 거예요, 태둥이들. 보세요, 태둥이들. 좋아요, 울트라 트로피 상자. Let's go! 32개! 야, 이 정도면 not bad야, 진짜. 뭐야? 메카보! 전설 스킨! 와, 지렸다리. 태둥이들, 저 오늘 로또 사러 갑니다. 뭐야, 이거 무슨 스킨이지? 뒷골목 고양이 불? 나쁘지 않아, 불스킨. 또 주나? 아, 안 줘도 돼요. 근데 또 주면 고마울 것 같은데. 아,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2000 블링까지 나왔어. 야, 메카보랑 지금 뒷골목 고양이 불. 저 이것만 해도 한 3만원이 넘어요.
잠깐만요. 아, 테딩들 지금 제가 꿈을 꾸고 있는 게 아닌지 살짝.
Let your spirits fly like an eagle. May you find peace. May you find peace. May you find peace. May you find peace. Fly like an eagle. May you find peace.
와, 잘생겼다. 이거랑 내가 또 못 뽑았지? 제가 불스킨을 뽑았었죠?
No one breaks Bull's
뒷골목 고양이 불 쓸 거야.
Don't mess with the bull.
야, 나이스. 테로TV. 자, 다음 계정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계정도 제가 스펙이 굉장히 낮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Yo, be prepared for some mildly effective lifeguarding.
오, 나이스. 그래서 이걸 마지막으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다 20개 될 것 같아요. 가자! 마지막 상자깡! 오, 21개 나쁘지 않아요. 반짝이? 그렇지. 오, 나쁘지 않아요. 스킨. 파도 타기 제키. 파도 타기 제키 나왔습니다. 근데 내가 제키 스킨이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제키 스킨, 제키가 1레벨이야? 아유, 미안하다. 미안하다. 얘가 너 스킨이 나올 줄 몰랐다. 때문에 제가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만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한 계정만 딱 더 까보고 오늘 영상 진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 might be a shrimp, but I
자, 가볼까요? 근데 여기 진짜 스펙이 진짜 낮다. 자, 가보겠습니다. 태둥이들. 마지막 상자깡. 21개 나쁘지 않아요. 로사 스킨 사마귀? 그렇지, 나쁘지 않아요. 아, 네, 좋았습니다. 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울트라 트로피 상자를 뽑았는데요. 와, 지금 나온 것만 해도 전설 스킨 2개에다가 하이퍼차지 스킨, 그럼 총 1000 보석이 넘거든요. 자, 1000 보석이 거의 8만원 넘게 나왔습니다. 태둥이들은 울트라 트로피 상자에서 뭐가 뜨셨는지 꼭 댓글로 꼭 보내주시고요. 저는 다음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태둥이들 울트라 상자 꼭, 울트라 트로피 상자 잊지 마시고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저는 오늘 영상으로 인해 약간 목이 쉰 것 같습니다. 네, 괜찮아요. 좋은 걸 얻었으니까. 오케이, 오늘 영상 여기까지. 대박.